일 번, 일 번, 이 번, 이 번. 글래머, 글래머. 경찰서 가고 싶어! 아! 경찰서 가고 싶어! 아! 나를 바라봐. 나를 바라봐. 나를 바라봐. 어둠이 나를 삼키기 전에. 나를 바라봐. 어둠이 나를 삼키기 전에. 내게 와줄래? 내게 와줄래? 넌 땅 넘어와. One, two, three! 넌 땅 넘어와. One, two, three! 담배! 담배! 돈 내놔! 투수들 돈 내 고향! 돈 내놔! 돈 내놔! 투수들 돈 내 고향! 돈 내놔! 망동어 앙! 망동어 앙! 셋 셀 테니 셋 셀 테니. 시끄럽고 후원이나 하세요. 조용히 해. 어? 후원이나 하란 말이야. 후원이나. 시끄럽고 후원이나 하세요. 조용히 해. 어? 후원이나 하란 말이야. 후원이나. 아, 내가 이러려고 스트리머를 했나. 자괴감이 듭니다. 아, 내가 이러려고 스트리머를 했나. 자괴감이 듭니다. 아프리카 티비 비제이 뽀구미. 아프리카 티비 비제이 뽀구미. 안녕하세요. 저는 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입니다. 예, 너무 시끄러워. 후원이나 하렴. 예, 너무 시끄러워. 후원이나 하렴. 예, 돈 내놔, 돈! 돈! 돈 내놔! 돈 내놔! 예, 돈 내놔, 돈! 돈! 돈 내놔! 돈 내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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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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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의 행복 김정은 동지. 우리의 행복 김정은 동지. 우리 인민만세! 만세! 우리 인민만세! 만세! 우리 인민만세! 만세! 만세! 우리 인민만세! 만세! 만세! 이거 다 거짓말인 거 아시죠? 쩌쩌! 이거 다 거짓말인 거 아시죠? 쩌쩌! 이 세상에! 이 세상에! 유튜브 잡것들 책임져! 책임져! 유튜브 잡것들 책임져! 책임져! 유튜브 이 잡것들! 이 잡것들이 유튜브를 책임질 것도 아닌데 이 잡것들 책임져! 유튜브 이 잡것들! 이 잡것들이 유튜브를 책임질 것도 아닌데 이 잡것들 책임져! 이제서야 알게 된 이제서야 알게 된 정치돈에 가 꽝꽝 나와야 정치돈에 가 꽝꽝 나와야 찬바람 불 때 찬바람 불 때 촉촉하게 만들어주지. 촉촉하게 만들어주지. 책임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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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준표, 홍준표.